안녕하세요. 오늘은 하타 비냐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타 비냐사 시퀀스에 대해서 오늘 풀이를 한번 해봤고요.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우선은 하타 비냐사는 하타 가장 기본적인 토대가 되는 요가를 물 흐르듯이 연결하는 거예요. 자, 거기에 대한 이제 하타 비냐사에 대한 시퀀스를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먼저 이렇게 작성을 했어요. 일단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11번 처음에 도입, 준비 전에 도입이죠. 씻다 아사나부터 시작을 할게요. 한 15초부터 시작. 두 번째 고무카 아사나, 정통 고무카 아사나예요. 세 번째 sup타 비라 아사나, supta라는 건 눕다라는 거예요. 자, 네 번째 파리앙카 아사나, 누웠으면 다시 정굴이죠. 자, 이 정굴 동작은 수락은 무릎이 약하신 분, 무릎이 자꾸 잘 안 펴지는 분, 그로 인해서 뒤쪽 허리 근육이 짧은 타이트하거나 또는 무릎 근육이 타이트하면은 어깨 근육이 타이트해요. 그래서 열어주는 거예요. 늘리는 거죠. 그 다음에 5번 다섯 번째는 파드마 아사나, 여섯 번째 마스야 아사나. 다들 열어주고 등을 열어주는 앉아서 하는 도입 부분이죠. 그 다음에 고락사 아사나는 밸런스예요. 골반을 다 열고 장력은 열고 밸런스를 잡는 거예요. 되게 좀 어려워요. 집중을 요하고 몰입을 요하는 거예요. 도입에 이거 들어가도 괜찮아요. 안 풀린 상태에서 하게 되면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8번 바타 파드마 아사나, 9번 수타 바즈라 아사나, 11번 파리브루타 자누 시르사 아사나, 11번 말라 아사나. 자누 시르사 양쪽 하고 난 다음에 양다리를 골반 넓이로 하고 앉아서 골반 넓이 하고 45도 열고 말라 아사나 진행하시면 됩니다. 말라 아사나 15초에서 30초 정도 유지하고 아도무카 스바 아사나 연결이에요. Down dog. 그 다음에 짜투아리 우르드바 무카 스바 아사나, 이건 한 세트죠. 다시 아도무카 스바 아사나, 짜투아리 우르드바 무카 스바 아사나, 우르드바 무카 스바 아사나 하고 난 다음 부장가 아사나 한 30초 부터 1분 정도 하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다시 아두무카 스바 아사나, 그 다음에 우티타 트리코 아사나, 파리브리타 파르스바 코나 아사나, 우티타 파르스바 코나 아사나 삼각 자세예요. 비튼 삼각 자세냐 아니면 삼각 자세냐. 자, 파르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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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코 아사나. 그 다음에 아두무카 스바 아사나 down dog, down dog 다시 한번 하고 난 다음에 전사 자세 1, 2, 3, 4까지 해도 되고요. 3까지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우티타 하스타 파당구시타 아사나. 자, 전사 자세가 끝나면 바로 자, 앞으로 와서 정골 서서 하는 정골 자세 하고 골반 서서 하는 골반 열어주는 동작, 다리 shrug. 자, 그대로 무릎 펴준 상태에서 펴준 이완하는 동작이죠. 뒤쪽 근육 늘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파르스보 코나 아사나. 그 다음에 파르스보는 매트 양 면에 끝자락 면에 오른발 왼발 앞에 두고 골반의 한 배 반 정도에서 뒤에 다리 뒤꿈치를 정렬 맞추고 발날을 45도 열어준 상태에서 뒤에 있는 골반을 정면 바라보고 양손 등 뒤에 합장, 합장이 되게 어려우면 깍지 깎이고 그냥 내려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타라자 아사나예요. 나타라자 아사나는 서서 했을 때 회전과 밸런스와 모든 게 다 요하는 거죠. 유연성. 자, 그래서 조금 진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 어렵지만 조금씩 그러니까 접근 방법을 먼저 잡아서 뒤에 다리 접어서 깍지 끼는 것부터 시작을 하셔도 괜찮아요. 회전은 나중에. 그 다음에 회전이 잘 돼서 위로 펴지면 고개 뒤로 젖혀서 발가락과 머리가 닿으면 더 좋고, 그 다음에 무릎을 팔꿈치 펴주는 연습, 무릎 펴주는 연습. 이건 조금 시간이 걸리죠. 그 다음에 드랍 백 시작 1, 2. 그냥 양손 이렇게 허리 받치고 무릎을 최대한 펴주고 무릎에 힘을 준 상태에서 발바닥 아치에다가 무게중심을 실어주고 체중을 싣고, 그러면 무릎에 힘을 주면 무릎이 펴지고 대퇴근이 힘이 들어가요. 그러면은 골반에도 힘이 들어가면 허리 사용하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요추로 넘어갈 수 있어요. 요추라는 기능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하지 않으면 허리 다쳐요. 그 다음에 down dog 우스트라 아사나. 자, 지금부터 이제 다시 또 처음에 삼각 자세 하고 down dog 하고 그 다음에 전사 자세 하고 일어나서 열어주는 밸런스 잡고, 자, 그 다음에 어려운 나타라자 동작 하실 수만 하시고요. 접근 방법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다시 앉아서 이제 훅을 들어가는 거, 우스트라 아사나, 라구 바즈라 아사나, 우스트라 아사나부터 30초부터 1분, 카포타 아사나, 그 다음에 에카파타, 카포타 아사나, 발라킬라. 발라킬라가 조금 어렵긴 해요. 천천히 중력을 이용해서 하면 더 좋아요. 한 1분에서 2분 정도 유지, 3분은 되게 어렵고요. 이때 쿰빠카가 나오니까 조심하시고요. 숨에 쿰빠카가 나오면 숨이 멈춤이라는 거예요. 거기서 통로를 조금씩 조금씩, 자, 이 숨을 내쉬는 숨을 조금씩 하시다 보면 이다 나디 나와요. 조금씩 통로를 만들어서 자, 숨을 내쉬면서 더 깊게 내려가는 거죠. 그 다음에 시르사 아사나, 코운데냐 아사나, 시르사 파다 아사나. 자, 머리서기, 그 다음에 정수리 바닥 대고 양손 어깨 바로 밑에 팔꿈치, 팔꿈치 바로 밑에 손목 딛는 부분 정확하게 해서 코운데냐 시작 점수로. 그 다음에 시르사 파다는 밸런스와 유연성이에요. 허벅지도 많이 사용이 되죠. 특히 집중, 몰입 충분히 여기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핀차 마유라 아사나. 네, 접근만 하시면 돼요. 완벽하게 안 하셔도 되고, 간다 베룬다도 마찬가지. 자, 그 다음에 부장가 아사나 한 3분 정도. 다누라 아사나, 발날을 잡고 회전을 하는 거, 그것도 이제 슬슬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라자카포타 아사나. 자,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동작이 한번 자, 하타 빈야사 시퀀스이고요. 이거는 수련 정도가 조금 있어야지만 3개월? 한 6개월 정도 수련을 하신 분은 쉽게 접근할 수 있지만 처음 시작하시는 분은 여기에서 접근 방법 1만 선택을 해서 하시면 돼요. 조금 어렵습니다. 난이도가 조금 있는 동작, 중급 이상, 그러니까 초급은 아니고 중급 정도에 해당하는 시퀀스예요. 근데 하타 비냐사라는 거는 그러니까 하타 기본적인 요가, 토대가 되는 요가를 갖고 물 흐르듯이 연결을 한다라는 뜻이에요. 자, 오늘은 하타 비냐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퀀스에 대해서 한 번씩 선생님들 한 번씩 연습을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진행할 때 첨가할 부분 첨가하시고, 또는 빼야 할 부분, 잘 되지 않는 거는 빼도 되시고요. 억지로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hands-on 방법을 택해서 teaching하는 방법도 조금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타 빈야사에서 말씀을 드렸고, 가장 지금 우리가 나타라자 아사나, 라구바즈라 아사나, 발라킬라 아사나, 카포타, 시르사는 무조건 핀차 간다. 자, 이런 거 되게 어려워요. 다음에는 이런 부분을 갖고 제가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 접근 방법은 뭐 practice죠. 근데 무작정 practice 하는 거는 좀 어렵고, 접근 방법을 알고 조금씩 수련하시면 자, 어려운 난이도 50, 고급, 그러니까 수준 높은 동작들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다음에는 요거에 대해서 한번 접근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